안녕하세요. 영업의 신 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하늘도 맑고 기온은 이제 마이너스 오 도이긴 한데 그래도 요즘 최근 한 이, 삼 일 마이너스 십이 도, 십사 도까지 막 떨어졌었잖아요. 거기보다는 이제 상당히 날씨가 좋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다 지나가네요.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대일 솔루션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연어초밥님이 어, 사연을 주셨는데 어, 이력서는 다 통과하시는 것 같고 어, 면접도 보시는 것 같은데 이제 자꾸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영업 저는 안 되나요? 이렇게 이제 어, 사연이 왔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직접 대면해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면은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어, 솔루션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유튜브로 어, 짧은 제한적인 사연을 듣고 어, 영상으로 제가 이제 뭐 간접적으로 이렇게 드리는 건 드리다 보니 좀 한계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상황을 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연어초밥님의 어, 사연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어, 처음에 이제 자기 직업군을 선택을 할 때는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일이 뭔지, 즐기는 게 뭔지 그런 거를 이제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어, 배우고 연습하고 수정 보완하고 도전하고 다시 실패하면 또 더 배우고 문제점 수정 보완하고 다시 도전하고 이거 반복하면은 결국에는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내가 그걸 진짜 좋아하지 않는데 어, 남들의 그냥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좀 있어 보여서 이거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심상으로 어, 도전을 하고 지속하게 되면 어, 슬럼프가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그리고 슬럼프가 와, 오고 어, 그 슬럼프를 극복할 힘도 없어요. 왜냐면 자기의 불꽃이 마음에 없기 때문에 어, 매 순간순간의 도전이 힘든, 힘들죠. 그러면 자존감 이제 점점 상실되고, 그러다 보면 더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어, 예전에 그 미국의 초창기 그 청교도인들 넘어가가지고 이제 그 동부 쪽에 정착을 했었잖아요. 근데 동부 쪽에서 어느 정도 어, 정착을 하고 있는데 서부 쪽에 특히 이제 엘에이나 라스베가스 이쪽에 어, 금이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소문이 들면서 이제 골드러시가 이제 시작이 됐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동부에서 이제 서부로 이제 어, 금을 찾아서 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있죠. 근데 이제 어, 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어, 서부로 이제 가서 이제 금을 찾는데 거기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어, 누구의 권위를 위해서 바이올린을 킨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킨 사람은 바이올린으로 이제 동부 쪽에서 어, 일일 벌이를 하고 사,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전전긍긍하고 살고 있었는데 어, 서부로 이제 가게 됐습니다. 근데 어, 마땅히 그 곡괭이라든지 그 금을 캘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장비들을, 어, 인부들을 살 수 있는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돈을 마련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어, 바이올린을 열심히 키고 있었습니다. 뭐 바이올린이 될 수도 있고, 어, 콘트라베이스가 될 수도 있고, 클라리넷이 될 수 있고, 피아노도 될 수 있죠. 근데 이제 키고 있었는데 삶의 회의가 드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나 더 이상 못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걸 그만두고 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금을 찾으려면 금맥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러려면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소통하면서 정보를 얻어야 되고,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친맥도 쌓아야 되고, 친해지려면은 그 사람 좋아하는 것도 알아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맥을 통해서 금맥을 알았으면 그 장소를 소유하기 위해서 어, 또 돈을 벌어야 되고, 소유하고 나서 또 장비, 곡괭이부터 그래서 이렇게 걸르는 거 있죠? 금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인부들도 사야 되고, 그리고 금이 금괴처럼 생기지 않았잖아요. 금은 이제 돌멩이에 붙어있는 조그만 반짝임으로 나오는데, 그러려면은 어, 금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찾는 방법, 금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들도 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금괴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아, 금을 찾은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만 보고 나는 금을 찾아야지 하면서 바이올린을 내려놓고 그냥 전재산을 그냥 다 팔아가지고 이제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금, 금맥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장비도 없고 인부들도 없고 그리고 금 원석을 어떻게 생겼는지도 공부도 안 했는데 그냥 막 돌아다닌다고 해서 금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절대 얻지 못하죠. 지치고 쓰러지고 결국에는 목마름의 끝에 우물가를 찾다가 우물가에 도달도 못하고 쓰러져 죽게 됩니다. 인생은 복잡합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정확히 목표가 생겼으면 그 목표가 내가 진짜 바라는 거라면 실패를 두려워하지면 아, 하면 안 됩니다. 실패를 실패할 확률 하나 줄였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성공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갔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정보를 얻고 거기에 맞는 장비를 사고 같이 일할 사람들을 찾고 그리고 땅을 사고 그리고 나서 금괴가 아닌 금 원석이 바위에 붙어 있을 때 발견할 수 있는 공부도 해야 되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녹여가지고 금괴로 만드는지, 어떻게 채를 물에서 걸러서 사금을 채출하는지 이런 것도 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 걸 하나씩 하나씩 시행착오를 통해서 공부하면서 그거를 나아갔을 때 결국에 내가 그렇게 찾고자 하는 금을 찾게 되고 그 금맥을 사람들과 장비를 통해서 캐게 되는 거고, 그 캐는 것도 계속 해야지 또 중간에 포기를 하면 안 돼요. 그 캤을 때 그 원석을 또 깨부셔서 사금으로 추출해야 되고, 그 사금을 또 녹여서 금괴의 틀을 넣어야 되고, 그 틈 단계에서 마침내 금괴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겠죠. 여기에 있는 어, 영상에 담긴 메시지는 어, 전제 조건이 내 마음의 불꽃이 금괴를 정말 찾아야겠다라는 그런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도 힘들어요. 그래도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다 좌절하고 쓰러집니다. 근데 내가 그런 열망이 없는데 금괴를 원한다. 그거는 허황된 꿈이죠.
내가 진정으로 해외 영업을 하고 싶은 것인가? 라고 오늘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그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 다른 방법 하나는 그 이런 삶도 있습니다. 바이올린을 켜요. 그래서 금맥을 찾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내가 비단 좋아서 바이올린을 시작하진 않았지만, 아, 여기에서 내가 어, 기회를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해서 오케스트라 네다섯 명 능력 있는 사람들끼리 팀을 만드세요. 그래서 그 팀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그 바이올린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가치가 있잖아요. 그 가치를 최대치로 끌어내는 겁니다. 사람들을 들려서 감동을 주고 위안과 위로와 휴식을 주고 예술적인 인사이트, 감, 감, 여러 가지, 음, 어, 기회를 주고 아이디어를 줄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래서 그 서부 쪽에서 마음에 맞는 사람들 또는 자기가 프로그램을, 어, 세련되게 갖고 가지고 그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비즈니스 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노력하고 갈고 닦고 점점 실력이 있기 때문에 깊은 감동을 느낄 것이고, 그 감동은, 어, 또 제이의 친구를 소개시켜 줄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지속해서 사람들은, 어, 그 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유명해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지만 내 주위에 내가 가지고 있던 재능, 이미 가지고 있는 능력, 이런 거를 통해서 사업화를 할 수 있는 거죠. 비즈니스 기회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내가 재정적으로 탄탄해졌다. 그때 내가 느끼는 불꽃이 또 생길 겁니다. 그때 그 돈과 시간과 남은 열정으로 그 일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조금 직진성에서는 이렇게 좀 우여곡절이 좀 있는 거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서 기회를 찾고 거기에서 어느 정도 기반을 다지고 성공을 해서 거기에서 나중에 내가 지금은 찾고 있지 않지만 성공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또 느껴지는 불꽃을 위해서 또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전제 조건이 내 마음의 불꽃을 아직 찾지 못하고 확신이 없는 상황에서 내가 지금 경제활동은 해야 되고 자리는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일, 내가 가지고 내가 현재 쌓아놓은 커리어 내에서는 어떠한 기회가 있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에까지 제가 솔루션을 어, 드렸습니다. 오늘은 어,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그래서 연어초밥님 힘내시고 어, 해외 영업을 굉장히 열심히 도전하고 계십니다. 어, 그게 진정 내가 원하는 내 마음의 불꽃이라고 생각하시면 최근에 실패한 그런 어, 면접에서 떨어진 것들은 그냥 확률을 줄였다고 생각하시고 힘내시고 다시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불꽃이 없이 그냥 도전을 여러 번 해본 것이다 라고 하면, 지금 연어초밥님이 가지고 있는 재능, 음악 전공하셨잖아요. 그 전공 부분에 있어서 혹시 어, 나에게 있어서 기회가 될 만한 것들이 있지 않느냐, 않은가라는 고민을 해보시고 거기에서 일단 어, 기회를 찾아보시고 내 불꽃이 느껴지기 전까지, 그리고 그 부분에서 어느 정도 기회를 발현시켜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걸 진짜 해야 되느냐는 열망, 갈망이 있는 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게 있어야 자기 확신이 들거든요. 자기 확신이 없으면 지속할 수가 없어요. 지쳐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연합조바님이 해외 영업에 있어서 어, 불꽃이 있는지 오늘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머리 붙잡고 고민을 한번 해보십시오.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방향이 중요하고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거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영업신조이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